하하하하하하하 하하하. 샬롬 여러분, 오늘은 제가 등장했답니다. 여러분이 1년간 엄청 고생했다는 말을 듣고 마지막 2020년 마지막 공과는 제가 한번 해보자 했습니다. 하하하하. 다 같이 소리 질러. <laughs> 우리 친구들 항상 여러분 마음에 우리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을 잊어서는 안 돼요. 자, 그러면 오늘 송미영 목사님이 이야기하신 공과를 시작해 볼까요? 준비 됐나요? 진짜 됐나요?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그럼 첫 번째 문제입니다. 처음과 나중 되신다는 뜻으로 그리스 단어 가장 첫 번째와 마지막 단어는 무엇일까요? 자, 이제 보기를 드릴게요. 1번 알파와 문구, 2번 알리와 올리, 3번 알랑과 방구, 4번 알파와 오메가. 과연 정답은? 맞았어요. 알파와 오메가. 우리는 어떤 상황에도 이 모든 것에 알파와 오메가 되신 하나님께서 이루고 계신다는 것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. <laughs> 자, 두 번째 문제. 하나님께서는 새하늘과 새 땅, 아니 상상하는 그 이상의 곳으로 땡땡땡 땡 에게만 허락하신다고 했어요. 그 땡땡땡 땡은 누구일까요? 첫 번째, 이쁜 사람. 두 번째, 돈 있는 자. 세 번째, 이기는 자. 네 번째, 포테토 칩. <laughs> 우리 친구들 어떤 사람일까요? 오, 오, 오.
맞았어요. 세 번째, 이기는 자예요. 맞습니다. 정확합니다. 자, 그럼 세 번째 마지막 문제입니다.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할 때에 헬라어 땡땡땡땡은 무슨 말일까요? 땡땡땡땡 땡 땡 땡 땡. 이 말을 할 때 그 예수를 믿는 사람들끼리는 서로 악수하고 포옹도 하고 귓속말로 이렇게 얘기했대요. 한번 볼까요? 1번 문제. 사랑해요. <laughs> 두 번째, 마라도나. <laughs> 네 번째, 마라나타. 네 번째, 말로만 해? 하하하하. 뭘까요? 오, 오, 오. 맞습니다. 하하하하하. 정확해요. 마라나타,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. 잘 맞췄어요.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참 어려웠는데 이렇게 같이 들어주니 고맙습니다. 내년부터는 새로운 선생님 그리고 새로운 목사님과 전도사님과 함께해서 2021년 이쁘고 행복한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하고 사랑하고 또 축복합니다. 자, 그러면 저는 오늘 여기까지. 뿅!